안녕하세요, 환자분. 잘 지내셨어요? 환자분의 고혈압을 건강하게 관리하려면 가정혈압 측정이 매우 중요한데요. 어떻게 하면 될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아침에 일어나 혈압을 측정하기 전 먼저 화장실에 다녀옵니다. 측정 전에는 담배, 커피, 혈압약을 복용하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올바른 가정혈압 측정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의자에 등을 편히 기대 앉아 오 분간 안정을 취합니다. 두 발이 바닥에 잘 닿아 있도록 바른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그 다음 커프를 심장과 같은 높이에 오도록 착용합니다. 이때 옷은 얇게 입고 커프는 너무 조이거나 느슨하지 않도록 착용합니다. 이제 혈압계의 시작 버튼을 누르고 측정이 끝날 때까지 움직임이나 말은 자제해 주세요. 측정이 끝나면 혈압수첩에 기록하고 일 분 휴식 후 다시 한번 측정하여 기록합니다. 이렇게 아침에 두 번, 저녁에 두 번, 하루에 네 번씩 일주일 동안 측정하면 됩니다. 고혈압 관리의 첫걸음, 가정혈압 측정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